올해는 독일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지 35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극적인 통일을 이룬 독일의 이야기는 유일한 분단 국가로 남은 우리에겐 또 남다른 의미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독일 라이프치히에서 한반도 평화를 기원하는 의미 있는 음악회가 열려서 화제입니다. 공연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시겠습니다. 예배당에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퍼져나가자 관객들이 박수로 화답합니다. 베를린 장벽 붕괴 35주년을 기념해서 열린 음악회 현장인데요. 한국과 독일 두 나라 음악인들이 한반도 평화 통일을 염원하며 마련한 의미 깊은 연주회입니다.
Dass Sie heute hier sind und in diesem Jahr am 35. Jahrestag des Mauerfalls in Berlin diesen Gedenktag, dieses Wiedervereinigungskonzert hier bei uns gestalten.
음악가들은 국적에 상관없이 오로지 한반도의 평화를 염원하며 온 힘을 다해 연주하는데요. 한국 전통음악과 서양 클래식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룹니다. 그 간절함이 전해졌을까요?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고 있는 독일 관객에게도 음악으로 전한 진심이 닿은 듯합니다.
Diese Konzerte sind immer so überwältigend, weil sie vom Herzen gespielt werden. Die Musikerinnen und Musiker legen ihre Seele in das Spiel und damit ist das für alle Teilnehmende ein wunderbares Erlebnis.
Und deswegen glaube ich, dass die Wiedervereinigung nicht nur in Deutschland, sondern auch in Korea etwas ganz Wichtiges wäre. Und ich hoffe sehr, dass das in Nordkorea und in Südkorea auch so wird, dass Korea dann wieder ein einheitliches Land wird.
이번 음악회가 특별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연주회가 열린 니콜라이 교회라는 장소가 주는 힘인데요. 사실 이곳은 지난 1989년 베를린 장벽을 무너뜨린 대규모 월요 기도회와 또 촛불 시위가 열렸던 의미 있는 곳입니다. 독일 통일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상징성을 지닌 만큼 평화 통일을 바라는 한국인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겁니다.
통일 운동이 동독에서 시작됐던 라이프치히 니콜라이 교회에서 이 통일 음악회가 개최된다고 해서 굉장히 뜻깊게 생각하고요. 우리 교민, 우리 동포 사회에서 이러한 음악회를 개최함으로써 이 통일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 많은 기여를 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시 시위 현장을 기록했던 기자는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한국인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Freiheit, Freiheit, wir sind das Volk, ganz wichtig, wir sind das Volk. Wiedervereinigung, nichts wünsche ich mir für Ihr Volk sehnlichster, als es, dass Sie dieses Wunder haben, das wir erfahren durften. Vor 35 Jahren, heute vor 35 Jahren ist es.
우리의 마음과 또 간절함을 담아서 이 음악회가 펼쳐짐으로 우리 희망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담은 그런 귀중한 음악회라 할 수 있겠습니다.
비슷한 아픔과 염원을 공유하며 더 깊은 우정을 나누는 한국과 독일 사람들. 연주자와 관객 모두 이번 음악회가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한 희망의 불씨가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